오늘은 와이파이 모델을 LTE로 사용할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태블릿 무료 요금제에 대한 영상을 올렸죠. 근데 많은 분들이 와이파이 모델인데 이걸 쓸 수 있나요? 이거 와이파이 모델이라서 너무 아쉽다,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한 해결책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와이파이 모델을 LTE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파이만 되는 갤럭시 탭이든 뭐 이런 아이패드든 심지어 이런 노트북까지 전부 다 LTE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와이파이가 없는 환경에서 LTE 모델처럼 사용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준비물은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 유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준비물은 이 유심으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서 다시 와이파이를 뿌려주는 라우터가 필요합니다. 사실 예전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에그라고 해가지고 에그 요금제에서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이제 통신사에서 유심을 사용하면 어디서든지 이제 인터넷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도 에그 요금제가 있더라고요. 근데 에그를 사용하게 되면 요금제가 되게 비싸요. 그리고 약정이 막 24개월씩 쓰고 그래야 됩니다. 하지만 라우터 공기계를 사용하게 되면 그냥 우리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라우터는 두 가지고요. 두 가지 모두 테스트를 완전히 마친 상태고 꽤 괜찮은 제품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이 녀석입니다. 얘는 이렇게 LCD가 있어 가지고 배터리라든지 이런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이겁니다. 이 제품은 이제 USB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구입은 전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했고요. 얘는 39달러, 얘는 29달러, 그러니까 얘는 4만원 정도, 얘는 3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 기준으로. 그래서 유심이 있고 이런 라우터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디서든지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 구매 좌표는 제가 영상 하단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입할 때 종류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어떤 걸 구입하면 되는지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이 들어와 있고 LG U 플러스라고 되어 있죠. 4G LTE가 지금 터지고 있는 상태고, 제가 쓴 데이터는 20.4MB, 현재 시각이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 얘를 받게 되면 이 틈이 있거든요. 손톱을 집어 넣어서 전원을 끄고 꺼진 상태에서 배터리를 분리시키셔야 합니다. 유심을 꽂아놨죠. 얘를 그러니까 이 유심 꽂는 쪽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 위쪽은 이 micro SD 카드를 넣는 곳이고요. micro SD 카드를 여기다 넣게 되면 SD 카드에 있는 정보를 이 라우터를 통해서 이제 볼 수도 있는 거죠. 간이 NAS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유심을 꽂고 배터리를 넣어서 전원을 켜게 되면 그냥 알아서 그냥 잡습니다. 따로 특별히 설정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와이파이 SSID를 바꿔주셔야 해요. 그러니까 배터리를 빼서 여기를 보시면 여기에 웹 IP가 있죠. 그러니까 얘한테 와이파이를 연결한 다음에 128.1.1로 들어가서 username에 admin, 패스워드에 admin을 넣게 되면 이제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거기에서 이제 와이파이의 이름을 바꾸거나 비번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심을 넣고 전원을 켰는데 만약에 이게 연결이 안 되는 분들은 APN의 프로필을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어떻게 바꿔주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자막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이파이 A395가 떴죠? 얘를 연결해주면 바로 연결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데이터 사용 굉장히 잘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인터넷 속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는 한 20메가 정도, 업로드는 27메가 정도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이 라우터를 한번 거치기 때문에 유심을 직접 꽂는 것보다는 속도가 적게 나오지만 그래도 이 정도 속도라면 여러분들이 어떤 작업을 하던지 간에 쾌적하게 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기기들을 연결했을 때 이게 뭐 하나만 연결하는 게 아니고 한 10개까지도 연결이 됩니다. 얘를 연결해서 계속 인터넷을 사용할 때 대략 배터리가 8시간 이상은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인터넷 사용하지 않고 대기를 하게 되면 24시간 그 이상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꿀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무게가 딱 100g입니다. 근데 얘가 조심해야 될 점이 SK나 KT나 LGU 플러스의 여러 통신사의 데이터 함께 쓰기 유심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얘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신사에 따라서. 제가 현재 태블릿을 사용하고 있는 SK 대암 유심을 얘한테 꽂았을 때는 인터넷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러 인터넷 커뮤니티들을 막 뒤져본 결과 SK 데이터 함께 쓰기를 사용할 때도 되는 분들이 계셨고 안 된다고 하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또 제 스마트폰에 있는 유심을 여기다 꽂으면 또 인터넷이 잘 됐고요. 그리고 이번에 신청한 이야기 알뜰폰에 태블릿 전용 유심을 꽂았을 때는 현재처럼 아주 잘 작동을 합니다. 두 번째 제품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반 유심이 아닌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로 유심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어디다 꽂냐면 이 뚜껑을 열고 여기 보시면 USB-A 꽂는 쪽 옆에 이렇게 작은 틈이 있습니다. 이쪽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제 얘한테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되거든요. 이걸 PC에 USB에 꽂아도 되고요. 보조 배터리에 꽂아서 사용해도 되고 어떻게든 전원만 공급이 돼서 켜지게 되면 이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불이 들어왔죠? 조금 기다립니다. 녹색 불과 초록색 불이 둘 다 들어왔죠? 이러면 이제 연결이 끝난 겁니다. 맨 처음에 만약 연결이 안 되면 이거를 꽂은 다음에 1분 정도 후에 뽑았다가 다시 꽂게 되면 자동으로 연결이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도 안 됐을 경우에는 이제 APN 주소 제가 또 자막을 띄워드릴 테니까 각 통신사에 맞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연결이 됐죠?
인터넷 매우 잘 되고 있죠. 얘도 인터넷 속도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14.8, 업로드가 28.1. 이 제품이 생각보다 좀 발열이 좀 나거든요. 사용 중에 발열이 좀 발생을 하고 그것 때문에 다운로드 속도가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은데 뭐 12에서 15 이 정도 사이는 계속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얘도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무게가 엄청나게 가볍기 때문에 그냥 USB 스틱 정도예요. 14g 밖에 안 되죠. 그리고 자신의 차량에 이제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항상 사용할 수 있게 와이파이 존을 만들고 싶은 분들도 자동차의 USB에 그냥 꽂으면 되기 때문에 물론 얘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얘네들 제가 URL 남겨드릴 텐데 선택한 종류가 여러 개거든요. 구입하실 분들 참고해 주세요. 이거 LCD 버전은 이제 세 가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버전 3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버전 3, 이 USB 라우터는 유러피안 버전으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태블릿 유심을 신청하면 뭐가 좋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런 유심 카드를 받게 되는데요. 번호가 하나 더 부여가 됩니다. 이제 얘를 가지고 태블릿으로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보낼 수는 없어요. 하지만 문자를 받을 수가 있고 그 말인즉슨 카카오톡의 인증이나 이런 거를 할 수가 있다는 말이 됩니다. 업무용 카톡을 하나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신청하시면 번호가 하나 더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 쓰면 또 좋은 점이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면 우리가 제일 하고 싶은 일들이 해외여행 아니겠습니까? 여론조사를 했을 때 해외여행을 가장 가고 싶다고 합니다. 이제 해외여행을 갈 때 이런 라우터를 빌리게 되는데 이걸 빌렸다가 또 반납하고 이런 게 굉장히 귀찮거든요. 라우터를 갖고 있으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유심만 구입해서 여기다 꽂아서 쓴 다음에 다 쓴 유심은 그냥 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여행 갈 것까지 생각을 하더라도 괜찮은 아이템이죠. 내가 그냥 돌아다니는 곳 모든 곳이 바로 와이파이 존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었습니다.
Nearly gave you a heart attack. Thought I told you to watch your back. Never know what to expect down here. That's the only solid fact.